안녕하세요. 여긴 밀양 상남면 수박농사 짓고 있는 농가입니다. 지금 그린톡톡을 써가지고 결과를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심기는 2월 한 20일 날 심어가지고 그때 1차 관수 106마리에 120g을 넣어가지고 녹동에 관수하였습니다. 하고 그린톡톡을 10일 있다가 2차 관수 200에 물 5말, 아니 10말에 250g을 넣어가지고 수박 녹동에 관수를 했어요. 기존에 우리 관행 하던 데에 배합을 해가지고 관수했습니다. 이번엔 기존에 우리 하던 걸 하면 이파리가 지금 가위질 한 개거든요. 순친 거 하면 첫 이파리가 이렇게 안 컸어요. 지금 이거 하고 나니까 이파리가 제 손바닥만 해요. 제 손바닥 안 보이지요? 엄청 컸어요 지금. 그리고 이파리 지금 5개, 하나 둘 셋 네 개, 한 5개 나왔고요. 이거는 거의 다 이파리 많이 크지요. 원래 우리 기존 농법으로 하면 첫 이파리가 한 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작아요. 근데 이파리 두껍고 크고 제 손보다 더 크지요. 그 남자 손바닥만 할 거예요 지금. 색도 좀 짙고 두께도 두껍고요. 탄탄해 보여요. 뼈대가. 줄고지도 야물어 보이고. 지금 충약도 안 치고 했는데 지금 병기도 한 개도 없어요 지금. 엄청 싱싱하지요. 이게 그린톡톡을 넣어가지고 효과는 확실히 보는 것 같아요. 지금 원래 이거 기존으로 하면 한 3마리 정도, 4마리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 하고 나니 그린톡톡 010을 넣어보니까 숙성도 빠르고 기존 이거 좀 한두 이파리가 좀 더 길게 나오네요.
우리 기존에는 이렇게 작았거든요. 요건 가끔씩 작은 게 이렇게 원래 기존에는 이렇게 작게 나오는데, 이거 지금 제대로 잘 먹은 애들은 이파리도 엄청 크고, 5마리, 이파리 5개씩 지금 나오고, 지금 어제도 관수를, 그린톡톡 관수를 지금 하고 살포를 했는데, 한 며칠 지나고 나면 또 효과가 지금 나타날 거 더 좋아질 겁니다. 올해 처음 써봐가지고 수박에 써봤는데 효과가 너무 잘 나타나요. 이파리 엄청 크지요. 칼슘제 친 거면처럼 야물고 색도 진하고. 저 얼굴만 할 거예요. 얼굴만. 이것도 크지요. 이파리가 다 커요 지금. 발뿌리도 엄청 잘 내리고 튼튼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기존에 작년까지 우리 기존에 하는 건 보면 이파리가 작고 연한 빛을 많이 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린톡톡을 쓰고 나니까 이파리도 엄청 크고 색깔도 지금 많이 진해진 거 보이죠? 이파리도 많이 엄청 커요. 다 거의 다 기본 거의 다 이파리 많이 크지요. 이게 이렇게 하면 수정도 지금 빨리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지금 2차밖에 안 넣었는데 또 3차 넣어버리면 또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이파리 다 크지요, 이파리가. 앞에 한번 넣었으니까 그거는 이렇게 우리 일반을 하던 식으로 하고, 우리 이제 가위질 한 2주 정도 있다가 가위질 했거든요.
예, 예,
해가지고 지금 어제 지금 그린톡톡하고 비료 지금 있는 걸 조금 섞어가지고 가서 넣었습니다.
예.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.
원래 우리 작년 해마다 하면 가위질 할 때 되면 이파리가 가늘고, 요거처럼 이렇게 가위질 했거든요.
예, 예, 예,
이렇게 짧아요, 가위질 할 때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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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올해는 가위질 해보니까 이게 마디가
예.
이파리가 한 5개 나왔고, 이게 이파리가 지금 엄청 손바닥 합니다. 제 손바닥만 해요, 벌써.
이파리 굉장히 크네, 그죠?
예, 놀라서 이렇게 두께도 있고, 이게 좀 파란기도 이게 많이 들어가 있고, 예.
예, 예,
딱 칼슘제 마그네슘 들어간 것처럼 이게 바닥바닥해.
예, 예.
예.
여기서 잎이 두껍고 건강하게 바뀝니다.
예. 우리 저쪽에는 우리 지금 이거 안 넣고 그린톡톡 안 넣고 그냥 비료만 넣으면 되네.
예,
이파리가 야들야들해.
예, 예,
요거면서 이렇게 야들야들 해가지고 힘이 없는데 이건 지금 힘도 있고, 이파리 색깔도 틀리고 이 마디가 조금 한두 마디가 더 나가예.
예,
이파리가. 한 마디 더 나간다 보면, 예, 예.
일반적으로 심은 거하고 비교했을 때, 예, 예,
그렇지. 우리 보통 요만해, 예. 이게 지금 좀 못 나가서 이런 게고. 보통 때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키웠거든요. 이렇게 요 정도에.
예, 예,
맞아, 뭐 하나, 둘, 셋. 거의 한 번 반 정도에 키웠는데 지금은 거의 한 두 마디, 두 마디, 세 마리 나가거든요.
예. 아따. 아, 엄청나게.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빨리 이제 하면 수확 시기도 빨리 앞당겨질 수 있겠네.
아, 뭐 조금 수정이 조금 빨리 안, 원래 4월 초에 우리 수정 들어가거든요.
예, 예.
이렇게 잘 키웠으면 올해는 한 3월 말 되면 수정 안 들어가겠나 싶은데, 예.
아, 수확기가 엄청 빨라진다.
예, 한 4, 5일만 빨라도.
예, 엄청 그럼 더 갑니까?
예, 그렇지. 예.
예. 이게 지금 그린톡 관주는 몇 번 했습니까?
지금 1차 한 번 하고 2차 두 번 했거든요.
관주를.
예.
그럼 여기에 관주 비율은 물하고 몇 리터 해가 넣었습니까?
처음에 우리 여기 수박 한 동에 지금 호수 한 가닥 까가지고, 예.
예.
한 4골통 하는데, 한 동에 해가지고, 예, 아니, 한 동 말고, 예.
한 동에.
아, 한 동에, 한 동했네.
예.
한 동에 한 두 마리 돼가나?
한 동에.
아니, 넉동 해가지고 우리 동 한 100 해가지고 120g 넣었거든요.
넉 동에.
예.
그 얼마 안 들어갔네.
예, 맨 처음에 이제 어릴 때, 모수가 어릴 때는 작게 들어갔어요.
네.
근데 호수 한 가닥밖에 안 되니까. 지금은 또 250g에 해가지고, 물을 200 받아가지고, 예.
예. 물 몇 말 했습니까? 10말 받았네.
예, 200 받아가지고 250g에.
200리터. 200 받, 예. 그래가지고, 그럼 네 동씩 밀어 넣네.
예, 그래가지고 위에 살포 또 할거 했, 예, 엽면 시비 했거든요, 또, 예.
예. 근데 엽면 시비. 예. 엽면 시비는 몇 번 했습니까?
엽면 시비는 이제 두 번 해.
두 번, 예.
예, 처음에는 또 그 한 마리에 20g 넣고, 예.
예.
두 번째도 그냥 뭐, 아직 20g 넣었어요. 예.
예.
많이는 못 넣고, 예.
예.
아직 어리니까 조금 더 크고 나서 조금 더 넣을까 싶어가지고.
예. 그래. 예.
아주 충약도 지금 보면 원래 이 시기 되면 우리 충약을 치거든요.
예. 그런데 지금 안 쳤죠?
예, 충약은 안 이제 안 쳤어요.
예. 안 쳤는데도 지금 깨끗합니까?
예.
예.
이파리가 원래 보통 우리 되게 가늘해.
예.
그 가위질 하면 이렇게 가늘게 가늘게 나오거든. 다 이렇게, 여기, 이렇게.
예.
근데 지금은 이게, 예, 굵고 이파리가 좀 이게 좀 힘이 있고, 예.
지금은 많이 굵어요, 그죠? 예.
수박이 우리 거의 한 99% 잘 살았습니다.
예. 아, 축하합니다.
<laughs> 보통 수박 농사 지으면 군데군데 이래가지고 조금 층이 많이 나거든요.
<laughs> 예. 예. 예.
거의 다 보면 한 98% 해봤자 한 사이사이 이렇게 짧은 게 가끔씩 나와요.
예. 예.
그래서 요건 조금 있으면 따라 큽니다. 이런 것도.
예.
얼마 안 있으면, 네.
예.
자, 제가 뭐 이 그린톡 만나가지고 올게는 정말 축하합니다. 농사가 앞으로 뭐 재밌게 지을 수 있게 내려봅니다.
그래, 그 수박에는 지금 올해 처음 써가지고, 그린 톡톡 써가지고 좀 놀랍니다.
예, 예, 예. 처음 이래가 하는데도 그린톡을 만나가지고 참 이래 좋은 성과가 있고 끝까지 수확이 다 이래 될 때까지 지켜보겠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. 쭉 그래가지고 마차가 서고 또 이게 물하고 희석이 좀 더 크면은 그 용량을 맞춰가지고 늘리고 이 관행농법에 이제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도 혼용해도 해가 되니까 예, 그렇게 해도 되고 예, 그렇게 활용만 잘 하시면 된다.
예, 예, 조금, 예, 예, 조금 혼용해가지고,
그러니까 이제 사모님 요 농장에 맞는 그 물하고 희석 비율, 황금 비율이 있다 아닙니까?
예, 예,
그거를 이제 관행농법을 하시던 그린톡 가지고 그거를 요렇게 몇 번 해보고 찾아가지고 하면은 농사 짓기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.
예.
머리 안 아프고.
예, 수박은 또 뭐, 어느 정도 조금 이래가지고 보니까 이거는 할 수 있겠네, 이렇게.
예. 근데 지금 이게 사용해 보니까 수월치요, 사용하기가.
예, 뭐.
물에 타가 그냥 막,
그냥 <laughs> 우리, 그 간장면서도 뭐 그냥 쑥 하니까 간장 색깔도 나고 잘 녹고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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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우리 보통 우리 저 비료 이렇게 사면 이렇게 밑에 보면 이렇게 잘 안 녹거든요.
예.
한참 이렇게 돌려가지고 한 30분, 20분 돌려야 이게 비료가 잘 녹아요.
근데 그린톡은 어떻습니까?
이거는 그냥 부어가지고 뭐 양념면처럼 부어가지고 뭐 휙 저으니까 잘 녹아가지고, 예.
아, 금방 다 녹는다, 그죠?
예, 그 찌끄레기 밑에 이렇게 그 이물질 이런 것도 없고, 예.
예,
구멍도 좀 잘 안 막히고,
예.
그렇게 보니 냄새도 좀 좋아해.
아, <laughs> 냄새도 좋, <laughs> 예.
<laughs> 냄새가 좋아가지고.
아, 예, 예,
아, 딴 집에 비교하면 수박이 지금 이파리가 지금 한 두 마디, 한두 마디 더 나갔다 이래 보면 돼, 예.
예. 아, 예. 성장이 굉장히 빠르다, 그지?
예, 되게 빠릅니다, 지금.
예. 전체적으로. 지금 수박 잎이 굉장히 지금 보면은 건강하게 딱 보여요.
올해 처음 이파리가 이렇게 크기는 처음 농사 지어봅니다, 이렇게.
예. 아,
이때까지 이파리, 작년까지만 해도 요 첫 이파리가 이렇게 안 크고, 보통, 예, <laughs> 보통 보면 요만했어요.
예, 예. 아, 또 이파리 진짜 손가락 더 크네. 예,
첫 이파리가.
예, 예,
이렇게 좀 작았거든요. 이렇게 좀, 이렇게 작았는데 지금은 이파리가 막 엄청 크고.
예.
아.
자, 제가 <clears throat> 딸기에 대한 스트레스 여기서 이제 푸시고, 딸기는 이제 하반기 할 적에는 제대로 한번 해보시다.
<laughs> 딱이다. 어릴 때, 어린 모습부터 딱 시작하면 이게 딱 그게 좀, 네, 지금은 깨기도 많이 깼는데도, 이제 너무 원래 늙은 데다가, 원래 늙은 모가 이게 깨려고 하면 힘드니까.
예, 예. 자, 제가 뭐, 축하합니다.
아, 수박에도 효과 보네요, 우리가.
<laughs> 이제 딸기도 전체적으로 전장키가 다 이제 되는데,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, 그 부분 조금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.
<laughs> 수박에는, 예, 이제 막판이 되니까, 예, 저 빨리 썼으면 됐는데, 이제 해봐 한 20일 해도 딸기 모종이, 딸기 자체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렇게 됐고요.
예.
수박에는 확실하게 효과 보네요.
오늘은 또 상남면 외산리에 여기 이제 수박 농가에 왔습니다. 좀 전에 인터뷰를 하고 사모님 말씀대로 그린 톡톡을 지금 관주를 하고 엽면 시비를 지금 두 번 했는데, 기존에 했던 것보다도 성장 속도가 배 이상 빠르고 수정 시기도 굉장히 앞당겨질 수 있다, 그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굉장히 이제 흡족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고, 하반기부터는 딸기도 이제 정식할 건데, 전체적으로 이제 그린톡으로 또 쉽게 농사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또 해 보신답니다. 예, 요 수박이 앞으로 또 모종 때부터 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여기도 계속해서 영상을 업로드해서 올리겠습니다. 항상 농민이 부자 되는 그때까지 그린톡톡은 함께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